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마감시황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조금 밀렸네요. 그 어저께는 좀 올랐고, 어저께 오른 것만큼보다는 덜 빠졌죠. 그냥 조금 그냥 갇혀있는 정도. 이천사백 포인트 맴맴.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달았어요. 그러나 이제 일주일 남았네요. 월말까지. 월말 이오육공 회복 못하면 빠진 만큼 더 빠진다. 네, 저는 장기 하락론자여가지고 장기 지표를 좀 보는데, 자, 저는 작년 오월 십일 날 유튜브 시작하면서 곱버스 들어가고 사백삼십팔 일 차입니다. 아파트는 구억 이천에 팔아서 그 중에, 그러니까 아니, 구억 이천에 판 게 아니라 구억 이, 구억 이천에 수익금이 났고요. 오백십일 퍼센트입니다. 원금이 대출이, 부동산이란 건 대출이 칠십 퍼센트였 있었으니까 그 중에 이익금 십 퍼센트 구천이백만 원을 곱버스에 들어갔고 오천칠백만 원 수익 났고요. 지금 칠천사백에서 많이 줄어든 거예요. 오늘은 조금 뭐 눈꽃만큼 늘었네. 환율은 팔, 어, 칠만 팔천 불 들어가서 그러니까 팔, 팔천칠백만 원, 아, 그 천오백만 원 수익이 나 있는데 이것도 이십 퍼센트 넘었던 게 조금 밀려 있는 상태예요. 지금 며칠째 지금은 고난의 행군입니다. 제 계좌는 자, 계속 마이너스 까지고 있어요. 그러나 장기적으로 봤을 때 수익이 난 상태에서 그 중에 일부 토해내는 거, 되돌림이라고 그러죠. 리, 리, 어, retracement, 어, 그 정도는 언제 얼마나 언제든지, 어, 가, 뭐, 어, 각오하고 있다. 네, 오늘 방송할 자료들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고 찌파일로 올려놓습니다. 지금 멤버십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멤버십 많이 가입해줘서 찌파일도 받아, 다운받아서 이런 차트, 그리고 멤버십만 보는 은밀한 방송, 거기에서 중요한 초장기 차트들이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유럽 어저께, 어저께 밤에 혼조로 끝났습니다. 다우, 어저께 그 기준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올렸죠? 그것 때문에 약간 혼조로 끝났어요. 그리고 미국은 시작할 때는 약했으나 끝날 때는 엄청 강하게 끝났어요. 자, 나스닥도 삼십육 개월 회복했습니다. 우리는 삼십육 개월 회복 못했어요. 미국도 어쨌든 전반적으로 다 강세로 끝났습니다. 어떻게 끝났냐? 아, 그리고 우리, 우리나라 오늘 십육 포인트 마이너스 나서 끝났고, 니케이는 올라서 끝났고, 어, 중국은 뭐 그냥 약보합 혼조, 플러스도 다 영 점 영 몇이야. 뭐 상하이 마이너스 영 점 영육, 뭐 대만 플러스 영 점 영팔. 그러니까 안 움직인 거예요. 우리는 그나마 이 중에서는 좀 그나, 그나마 많이 빠진 거네. 어저께 우리가 좀 많이 올랐었죠. 자, 음, 미국 어저께 장 끝난 걸 보면 이렇게 끝났습니다. 떨어져서 시작한 다음에 쭉 하루 종일 올라서 끝나서 종가상 최고가에 끝났어요. 나스닥이 특히 많이 올랐죠. 삼십육 개월, 육 개월 회복했는데 그걸 얼마까지 지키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삼십육 개월을 회복해야 되는 입장이고 나스닥은 삼십육 개월을 안 깨야 되는, 지켜야 되는 입장이에요. 자, 오일선 차트를 봐도 직선으로 쭉 가고 있죠. 자, 어디서 멈출지는 몰라요. 지금 보니까 선물이 조금은 마이너스 났는데 얘는 시작할 때 꼭 약하게 시작한 다음에 막판에 올라서 끝나갖고 아마 미국 그 파생하는 사람들 아마 머리 쥐어뜯고 아마 장 시작할 때랑 장 끝날 때랑 얼굴 표정이 다르고 막 이럴 것 같아요. 자, 오늘 어, 우리 떴다가 밀린 것 코스피 보면은 외, 개인과 외국인 좀 샀고 코스닥도 개인은 둘 다 샀네. 어, 이거 나, 나무는 사라고 하고 어저께 제목이 있죠? 나무는 사라 하고 숲은 사, 팔라고 하네. 다람쥐는 도토리 대신 팝콘만 먹고 있네. 딱 지금이 딱 그렇다니까. 그냥 개인 사면 안 돼. 이거 이거 자꾸 물려드는 것 같은데. 길게 봐야 돼요. 길게. 자, 그리고 어, 자, 자, 막간을 이용해서 멤버십 그 소개 좀 잠깐 해드릴게요. 자, 멤버십 가입하시면 요 차트를 보내드립니다. 이미 인쇄는 끝났어요. 지금 집에 도착해 있습니다. 벽에 걸려있는 것처럼 우리 회장님실에 걸려있던 그 차트 판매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알아서 하시고, 저는 배송비랑 포장비랑 그다음에 알바비만 소폭 바꿔서 지금 이게 다 도착해 있는 겁니다. 어저께 영상으로도 만들어서 올려드렸죠. 크기는, 크기는 두 가지, 두 가지입니다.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작은 거는 이렇게 반으로 접을 수 있는 거, 안 접힌 거. 요렇게 반 접힌 게 더 비쌉니다. 이게 기계로 자국을 낸 다음에 접은 거라서 오신을 넣어가지고 기계 접지했기 때문에 더 비싸요. 이게 더 비싼데 그냥 구분 없이. 그 대신 작은 거 주문할 때는 봉투에다 넣기 때문에 요렇게 요 접힌 걸 보내드리고, 큰 걸 주문하시는 분은 요거를 통에다 넣기 때문에 같이 넣어서 보냅니다. 이렇게 책상에도 보니까 엄청 크죠. 책상이 붙일 자리가 없는 분들은 작은 거 주문하시는 게 오히려 효율적이고, 접힌 거는 갖고 다니기도 좋죠. 자, 요 차트 맨날 보던 거 그, 그런 차트들입니다. 이것도 다 나중에 만들 거예요. 자, 이건 피씨 화면이고, 피씨 화면에 요거, 요겁니다. 피씨 화면 요거예요. 그다음에 요거는 인쇄 화면입니다. 인쇄 화면은 약간 그 씨엔와이 화질이 그 뭐, 뭐냐, 요, 그 뭐냐, 알지비가 아니라 씨엔와이. 저도 잘 몰라요. 뭐, 그, 뭐 그러더라고요. 근데 기가 막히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두 가지로 가장 두껍고 양면을 코팅을 했기 때문에 여름에도 울질 않아요. 습기가 안 차기 때문에. 그리고 낙서를 했다가 지워도 돼요. 사인펜도 낙서를 해서 지워야 되고요. 엄청 큽니다. 저 글씨를 보세요. 전부 이게 해상도가 엄청나게 높은 해상도예요. 저는 제 데이터가 소중하기 때문에 엄청 고급, 그러니까 그 인쇄소에서 할 수 있는 가장 고급스럽게 한 거예요. 그 대신 저는 이제 배송은 이게 크다 보니까 통에 넣어야 되니까 그 거기다 또 이거 보니까 몇백 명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천오백 명 중에 뭐 삼분의 일만 신청해도 오백 명이거든요. 그거를 일일이 하려고 그래. 막 제가 못하고 와이프 시켜야 되는데 와이프한테 야, 너 그 용돈벌이 좀 해. 막 그러면서 지금 하, 하라고 했는데 그 이메일 정리하고 엑셀 정리하고, 야, 아줌마가 그걸 하고 앉아 있어야 되니, 자, 우리 회의실에 임원, 임원 이걸 딱 걸어놓고 나 여기가 임원 회의실이다 이러면 돼요. 이게 임원 회의실이야. 자, 증권사에 많이 팔아먹은 거 쭉 소개시켜드리고 나중에도 할 거예요. 멤버십은 핸드폰에서 오른쪽 위에 가면 멤버십 있고 거기 가입하시면 되고, 멤버십 영상은 글로 따로 올라가요. 두, 두 번째 회원가입 이상 하셔야 돼요. 어, 어, 술친구 브이아이피도 하시는 분이 있는데 맞아 큰 차이는 없어요. 그 다음에 그 혜택은 네이버에서 방송하는 자료 모두 알집으로 그어서 삼백 년 차트 이런 걸 다 다운받아서 피씨에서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사천 장 정도 되는 차트를 매일매일 업데이트 하니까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방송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노트북 화면인데 뭐 이거 뭐 떴다가 밀린 거는 뭐 아실 거고, 코스닥도 팔, 팔백을 딱 찍더니 야, 이거 아깝이 양전환이 안 됐네. 오늘 양전환 딱 찍고서 밀린 거예요. 의도적인 것 같아요, 저는 상당히. 그 다음에 곱버스는 떴다가 밀렸다가 다시 떠가지고 그나마 플러스. 아이고, 어저께 빠진 것보다 못 올랐어. 어, 그래갖고 지금 삼십 분 차트는 이렇게 막 출렁출렁 하고 있습니다. 자, 에이치티에스인데 요렇게가 삼성증권 일봉이고요. 요렇게가 주봉이고, 요렇게가 월봉이고, 요렇게가 분기봉이고, 요렇게가 연봉이에요. 어, 혹시 삼성증권 에이치티에스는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제, 그, 제 거랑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 그 대신 이거 사천 픽셀 포케이 화면이어야 돼요. 이거 안 그러면 이게, 이게, 이게 이렇게 커요. 이렇게 모니터가 이렇게 커요. 지금 방송용은 일구이공 투케이잖아요. 저는 포케이, 그러니까 투, 포케이 화면에 네 배예요. 네 배. 자, 코스피를 좀, 좀 자세히 보면 나머지는 비슷하게 보면 됩니다. 자, 올랐다 밀렸다 올랐고 볼린저 밴드가 벌어지려다가 얘가 밀리면은 다시 좁혀지거든요. 얘가 지금 중심선이 돌아서 따라 올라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얘가 계속 올라가야 돼. 근데 아직 몰라요. 이거 그냥 한, 한 주 쉬었고 후행 스팬이 캔들 넘으려다가 얻어맞은 기, 기분이네. 그리고 한 개 두 개 지금 매도 신호가 나옵니다. 이거 외국인도 그 매수 신호가 매, 매도가 엄청 오늘은 줄어들었고요. 그 다음에 환율이 또 다시 오르려고 그러죠. 이렇게 환율이 다시 오르려고 그래요. 환율이. 그 다음에 장기 평선은 다 역배열되어 있는 거는 아실, 아실 거고, 그냥 뭐 갇혀 있는 정도? 그냥 여기서 그냥 크게 놀고 있는 거예요. 이걸 대세상승이라고 아직 논할 수는 없어요. 자, 일봉은 양전환이 다섯 개까지 돼 있습니다. 그러나 주봉이 되려면 너무 멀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하지? 이 세 개를 먹으려면 여기서부터 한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여기까지인데 여기 갭도 있어요. 여기까지밖에 못 왔어. 여기까지 가, 여걸 넘지 못하면 가다가 꼬라박으면 저점을 깨야 되거든요. 거기다가 중요한 거 삼 년선 백오십육 주죠. 주봉에서는 오십이 주 곱하기 삼 정확히 지지받다가 지지받다가 깨갱깽 해버렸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요거 양전환을 좀 어렵다고 봐요. 이 갭이 중간에 갭이 있단 말이야. 자, 월봉을 보면 월봉을 보면 요, 요 세 개가 엄청 크죠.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여기를 넘어야 돼. 여기를. 얘가 몇이냐면요, 이천구백칠십이야. 이천구백칠십이면 이천구백칠십이면 저점이 이천이백칠십 정도 됐죠, 대충. 그러면 저점 대비 몇 포인트로 넘어야 돼?
칠백 포인트. 저점 대비 칠백 포인트 올라야 돼요. 여기서부터 칠백 포인트 올라야 되는데 지금 한 백 포인트 올라, 백 포인트 이상 올라 있잖아요. 야, 여기서 그러면 이백 포인트로 올라, 아니, 육백 포인트 더 올라야 된다고? 꽝이다, 꽝. 왜요? 이게 짱대봉이 요거 하나 있지, 요거 하나 있지, 여기 매물대가 네, 봉 네 개나 있지. 이건 죽었다 깨어나도 넘기 힘들겠는데? 즉, 지금은 후행스팬이 캔들 깨기 전에 여기서 좀 놀다가 머뭇거리고 돌격 앞으로 하기 전에 좀 쉬었다가 에너지 충전하고서 그 다음에 돌격 앞으로 이렇게 깨는, 저는 그런 패턴을 생각하고 있어요. 특히 오늘 제목이 빠진 만큼 빠진다고 그랬죠. 잘 보세요. 요게 삼십육 개월 선이에요. 우리나라 역사를 제가 뭐 오랫동안 연구를 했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걸 지키려고 여기서 꼬리 달고 꼬리 달고 꼬리 달고 하다가 짱대봉으로 지난달에 깼죠. 그리고 이번 달에 반등을 시도하는데 지금 그 월말 일주일 남았어요. 다음 주 금요일이 월말이야. 다음 주 말, 주말까지 여기 이게 몇이냐면 아까 제목이 그 이천오, 이오육공에 이오육공, 이오육공. 오늘 몇이에요? 대충 이천사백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백육십 포인트 남았죠. 어, 이천사백, 백육십 포인트 남았네. 자, 다음 주 사 일 동안 백육십 포인트 오를 수 있을까? 저는 어렵다고 봐요. 그러면 어떤, 어떤 게 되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거 있죠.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빠진다는 게 나와요. 이게, 이게 또이또이라니까. 물론 여기까지 빠진 다음에 반등했다가 빠지는 거지. 그리고 이게 저항선 역할을 하기 쉽다고요. 여기서도 보면요. 여기서도 이걸, 이거를 짱대봉으로 깼죠. 보라색. 이게 삼십육 개월 선이에요. 근데 이거 안 깨려고 노력하다가 짱대봉으로 깼죠. 그 다음에 계속 저항선 역할을 하죠. 저항하다가 꽝꽝 했죠. 자, 여기서부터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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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높이랑 요 높이랑 비슷해요. 즉 여기서부터 빠, 여기서부터 빠지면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얼마큼 더 빠진다니까. 요거는 이제 특수한 경우였죠. 이거는 코로나 때문에. 근데 과거에 이런 패턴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얘가 지금 별빌별 되고 뭐 별로 이렇게 힘을 못 쓰는 게 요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인 것 같아. 그럼 여기서부터 이만큼 빠진 거를 여기서부터 이만큼 빠져야 된다니까. 그럼 이천 깨는 게 나와요. 이천 깨는 게 뭐 천구백, 천구백 밑으로 나오네. 그걸 조심해야 돼요. 근데 저는 계속 그 대대 하락을 저는 주장하면서 제가 가진 포지션을 변동을 안 하죠. 수익이 많이 나 있는 상태도 있지만 저는 누적 수익률을 키우기 위한 어떤 그 전략을 짜고 있는 거예요. 안 움직여요. 그냥 냅두는 거예요. 월봉 봤고요. 자, 어, 나머지 코스피 이백은 비슷하니까, 자, 코스피 이백 비슷하죠? 코스피 이백 비슷하죠? 양전환 비슷하죠? 주봉, 음장, 양전환 되려면, 아이고, 이것도 머네. 월봉, 아이고, 이거는 그나마 코스피보다는 더, 그, 덜 빠져, 덜, 덜 올라도 돼. 코스, 코스피 이백은 여, 거의 여기거든. 근데 여기, 아니, 코스피는 여기인데 코스피 이백은 그보다 낮아요. 어쨌든 어려운 건 마찬가지야. 레버리지도 마찬가지입니다. 레버리지도 거의 비슷하게 생겼어요. 양전환 다섯 개 돼 있고, 음, 그다음에 주봉 음전환 생산, 상태에서 넘기려면, 어이구, 이거 어떻게 넘어? 못 넘네. 월봉 반등한다고 하지만 이게 지금 몇 개째야. 여기, 여기 그나마 얘는 짱대 음봉 하나만 넘으면 되는데 하나는 그냥 반, 반도 가기 힘들다. 왜? 삼십육 개월이 버티고 있거든. 자, 그 다음 이번에는 화학업종입니다. 화학업종이 코스피를 한, 안, 앞선다고 그랬죠? 자, 여기 보세요. 지금 보시면 월봉을 중요하세요. 월봉. 자, 월봉. 얘는 이번 주 다시 마이너스예요. 이번 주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영 점 육칠이에요. 오늘, 오늘 밀렸잖아. 자, 요, 이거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짱대 음봉으로, 야, 얘, 얘, 얘 보세요. 여기서, 이마, 여기서 이거를 깨, 이걸 짱대 음봉으로 깼죠? 돌파할 때 짱대 양봉으로 돌파하죠? 깰 때 짱대 양봉으로, 음봉으로 깨죠? 이런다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코스피, 그러니까, 그, 에, 뭐냐, 화학 업종이 이미 선도적으로 지금 월간으로 마이너스야, 얘. 지금, 두, 그럼, 그러면 삼성전환도 어떻게 되겠어요? 이번 주, 이번 달도 마이너스가 가고 있다니까. 그만큼 취약한 거예요. 코스피, 그 삼성전자 워낙 많이 빠진 것 때문에 반등하니까는 좀 세 보이지만 지금 약한 거예요. 자, 이걸 잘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는 어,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잘 올라가는데 여기서 얻어, 자, 여기서 봅시다. 얘가 양전환이 되려면 얘가 음전환이 마지막이죠. 이렇게 <laughs> 여기서 보세요. 이렇게 얘가 지금 음전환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럼 넘기려면 여기서 하나, 둘, 셋, 얘를 넘겨야 되잖아. 얘 얘가 <coughs> 어휴, 죄송합니다. 기침 좀 했습니다. 어휴, 어휴, 그, 기침 나가는 동안 마이크 끄는 동안 음악 나가니까 나, 났죠? 여기서 얘가 마지막 음전환이잖아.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얘 양봉이지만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여기다 쭉 줄을 그어놨다고. 야, 근데 얘가 양전환이 되려면 얼마 되냐면 칠구팔 점 육이야. 칠구팔 점 육 써있어. 여기 아예 양전환, 요, 요, 요 전환값이 칠구팔 점 육이라고 써있는 거예요. 야, 딱 했는데 분명히 아침 일찍에는 시작할 때는 빵 떠서 시작했단 말이에요. 고가가 얼마야? 시초가가 칠구육 점 오인데 고가가 팔백이야. 팔백. 그러면 확실히 넘었죠. 근데 막 후장에 밀렸죠. 양전환 실패야. 물론 오늘 실패했다 그래서 얘가 지금 삼 일째 try 하는 거거든. 근데 보통 삼 세판 못하면 못하는 걸로 보통은 하는데, 우리, 우리 누나랑 맨날 그 가위바위보 해갖고 삼 세판 하면은 삼, 지면은 계속 한 번 더 한 번 더 맨날 그랬거든. 아하, 우리, 우리, 우리 누나가 저랑 다 비슷하게 생겼나? <laughs> 어, 자, 자, 이거, 이거 못 넘었어요. 의도적인 거야. 이거 의도적인 거야. 이거 여기까지 막 꼬셔놔, 꼬셔놔. 야, 너 이거, 이거만 넘으면은 너 대세 상승이야. 근데 이걸 만약에 넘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 다음에 야, 이거 너 요거만 넘으면 양전환 되거든. 몇이냐면 이게 팔백오십삼이야. 여기야, 여기, 여기. 너 여기까지 오는데 팔백까지 오는데 힘들어. 그 수고 많았는데 좀 더 갈래? 팔백오십이까지? 아이고 힘들어 힘들어. 그러니까 그러면 돼지시든가. 이, 이게 된다니까. 그럼 여기 물량만 쌓아놓고 빠지는 게, 그러면은 이, 이 물량 쌓아놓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왜 양전환도 못 시키면서 계속 올라가가지고 여기 가지도 못하면서 빠졌다니까. 그러면 이런 게 나온다고, 이런 게.
월봉 열심히 갔는데 너 양전환 되려면 얼마나 넘어야 되니? 어이구 이거 봐라, 이거 봐. 양전환이 되려면 세 개를 넘어야 돼. 양전환 되려면 천삼십일 포인트야. 야, 지금 팔백 포인트도 못 넘는데 천삼십일 포인트를 어떻게 가냐? 어, 그러면 못 갈 거면 돼지시든가. 이해 가세요? 저는 코스닥 이거 큰일 났다고 생각해요, 진짜. 이 둥근 무덤이잖아요, 둥근 무덤. 이거는 빠져도 이, 이 바닥을 깰 수가 있어요. 코로나 바닥을 깰 수가 있다고. 깬 다음에 코스피가 반등하는데 얘는 못 올라. 박박박박 끼고 있어. 왜? 신용물량, 뭐 미수물량 이런 게 엄청 쌓여 있어가지고, 악성매물이 쌓여 있어가지고, 그리고 회사가 이틀에 하나 걸로 부도가나. 제가 볼 때는 코스닥 한 이 년 정도 이후에 보면요, 절반이 상장 폐지가 될 거라고 봐요. 많이 물린 거일수록, 많이 빠진 거일수록 상장 폐지가 된다니까. 이 무덤, 이 무덤 패턴은요, 자, 이걸 갖다가 우리가 정량적인 분석 말고 정성적인 분석을 해봅시다. 이, 이 무덤이라는 게 뭐, 무슨 뜻이겠어요? 뾰족한 이런 게 아니야. 삼산이나 뭐 쌍봉 이런 게 아니라 둥근 무덤은요, 비슷한 가격에 물린 사람이 존액 많은 거예요. 아, 이때는 이, 이 야, 너 엄청, 엄청 비싸게 샀다. 난 여기서 샀는데, 난 여기서 샀는데, 난 이게 아니라, 야, 너도 그 가격에, 나도 그 가격에. 야, 그래. 너 언제 샀니? 나, 나 봄에 샀어. 난 여름에 샀어. 나 가을에 샀어. 근데 가격이 비슷해. 그게 무덤이라니까. 둥그런 거. 거의 고점이 비슷한 거. 그러니까 오랫동안 많은 사람이 물린 거예요. 이 쌍봉이나 무슨 이런 거는 열 사람이 이십 명이 물리면 둥근 천장은 무덤형은 한, 한 백 명, 이백 명이 물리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제 빠졌다고 쳐봅시다. 그러면 개나 소나 물려가지고, 야, 너 어떡할 거니? 나, 난 어떡할 건데. 그래서 서로 우, 허탈, 허탈 웃음만 웃는다니까. 이 둥근 무덤이 진짜 위험한 거예요, 여러분들. 아, 진짜 안타깝네, 코스닥은. 제가 그렇게 그랬는데. 자, 이번에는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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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얘 양전환 된 상태에서, 자, 볼까요? 양전환이 돼 있어. 얘가 지금 이, 이 올라가면서 양전환이 됐단 말이야. 여기 됐어요. 그런데 여기서 잘 보시면 여기 이게 양전환 된 거거든요. 그 다음에 종가를 한 번도 못 넘었죠. 장중에 넘었다 말고 넘었다 말고 넘었다 말고. 그런데 얘가 빠졌기 때문에 sideway로 후행스팬이 돌파를 했어. 이건 진성은 아니에요. 가성이에요. 가성. 그리고 구름대가 여기 딱 버티고 있네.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가 시원하게 벌어지질 않네. 저, 그 다음에 어이구 이거 하나둘씩 매도 신호로 바뀌려고 그러네. 그 다음에 외국인도 그 전에 엄청 사다가 이제는 팔기도 하다가 사다가 좀 뭐 찔끔밖에 안 사네. 어허, 참 이거 어떡하냐. 거기다 아이고 이거 이백 일 아니 이게 오십 일선에 부딪혔네. 육십 일선은 바로 위, 위, 위에 있고, 물론 오일선은 돌아서고 이십 일선도 돌아서고 볼린저 밴드 벌어지고 그러는데, 아이고 저 위에 저항선이 되게 많고, 아이고 이 물량은 때문에 어떡하지 이거. 그러니까 얘도 좀 버벅거리는 거예요. 주봉은 뭐 그렇게 멀지 않은데, 아이고 여기 갭이 있었네. 갭. 개비스콘. 여기 갭이 있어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여기 갭이 있어. 그 갭 가격을 지금 딱 버티네. 이거 못 가네. 이게 여기에요. 여기 요거 요 요 요 갭이에요. 요 갭, 요 갭.
월봉. 월봉은 얘는 끝난, 끝난 애라고 그랬죠. 얘 이거 보세요. 이거. 월봉 음전환 됐잖아. 육육칠을 그렇게 제가 주장, 일 년 내내 육육칠 깨진다고 주장했다가 결국 깨졌잖아요. 반등하면 뭐예요? 얘가 팔이오 넘지 않으면, 사상 최고치, 종가상 사상 최고치를 넘지 않으면, 뭐 이거 못 가면 여기서 돼지시든가 이거 돼야 된다니까. 그러면서 이걸 지금 방어하고 있는 거라고. 후행스팬이 캔들 깨는 거 방어하는 중, 그 정도로밖에는 안 보여요. 삼성전자가 뭐, 뭐 금액이 크니, 비싼 놈이고 또 시가총액이 크니까는 화려하죠. 뭐 좀 오르면은 막 뉴스에 나오니까. 그런데 지금 구만 오천 원에 물린 사람 어떡하고, 구만 원에 물린 사람 어떡하고, 팔만 오, 팔만 오천 원이 물린 게 아니라 뭐 한 육만 오천 원에 물린 사람도 지금 본전되기도 힘들다, 야, 씨. 지금 육만 천 원, 이천 원에서 결결거리고 있으니. 자, 이제 곱버스입니다. 애증의 곱버스. 자, 더 이상 빠지진 않고 있어요. 자, 그런데 후행 스팬이 딱 닿네. 근데 볼린저 밴드가 벌어질, 벌어지려는 찬스에 반등하려나 중위선은 감아둡니다. 여기 물린 사람들 지금 다 털어내고 있는 중이에요. 저는 지금 잘 털어내겠다고 봐요. 기, 기관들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예, 하락을 주도하는 거죠. 이렇게 하락을 주도하고 있어요. 자, 지금 다섯 개나 만들었어요. 오늘은 안 만들었어요. 오늘 플러스니까. 근데 주봉을 보니까 엄청난 센 놈이 세 개를 딱 박아놨네. 말뚝을 세 개를 박아놨어. 어이구, 이게 여기까지 빠지지 않으면 음전환 안 되겠는데 여기 또 갭까지 있네. 그러면 결국은 얘는 여기까지 가다가 말고 돼지시든가 이렇게 된다고 봐요, 저는. 그리고 요거 후행스팬, 요, 요 구름대 저항 못, 좀 못 넘는 거, 이때도 그랬어요. 이때, 이때도 여기서 갔다가 꼬리 달고 내려가고, 이게 이거거든. 꼬리 달고 내려가고, 여기 자꾸 꼬리 단 거 있죠, 요거. 요 꼬리 단 게 여기서 나온 거야. 그러다가 이 구름대를 돌파하고 나니까 어 하다가 그냥 빵 하잖아요. 어 하다가 빵 하잖아. 제가 볼 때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어 빵 이거 어 빵 이렇게. 저는 이걸 노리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산 거는 여기기 때문에 지가 니가 뭐 코스피가 삼천삼백 가는 거랑 똑같은 그 현상이 나타나야 되거든. 그러니까 저는 아니라고 봐요. 월봉도 지난달 월봉에 비해서 이번 달 마이너스라고 하지만 뭐 사분의, 삼분의 일, 사분의 일밖에 안 되잖아. 이런 거는 뻗당기는 거야. 배째 그냥. 그 다음에 타이거는 외국인 비중, 외국인 그, 외, 뭐냐. 외국, 어, 계속 사네? 어이구, 웬일이니? 외국인은 계속 사. 어이구, 오늘은 많이 샀네. 여러분들 보실래요? 외국인도 오늘 많이 샀어요. 그동안은 뭐 눈도 깜짝 안 하고 그냥 팔지는 않았어. 그냥 이, 이런 물량이 안 들어와서 그렇지. 그러니까 조정할 때는 냅두는 거예요. 그냥 얘네도. 그러니까 제 포지션이랑 같은 놈, 성격이 좀 비슷한 놈들인가 봐. 그냥 불독처럼 물 한번 물면 안 나. 물고 늘어져 그냥 끝까지. 자, 어, 이거 원 달러 넘어가고요. 자, 와이프 생일날 곱버스 선물한 거 삼 년 동안 왜 제가 곱버스를 하는지 오월 십일날 계좌 뜬 거 민증까지 까서 보여주고 우리 애들 계좌 두 개 사가지고 네 명의 계좌로 어, 아파트 이익금에 매도, 매도 대금, 매도한 거에 이익금의 십 퍼센트를 넣기로 했기 때문에 와이프한테 구천이백만 원을 받아가지고 네 개 계좌로 나눠서 넣었어요. 오월 십일날 오후 두 시, 한 한 시 반부터 두 시부터 막 주문을 넣었나 보다. 그러니까 나중에 한 두 시 반쯤에 다 들어오더라고. 근데 놔뒀으면 종가에 더 싸게 들어왔는데 어쨌든 그래도 싸게 샀어요. 천팔백구십 원에 안 들어온 게 한이 됐어. 다 천구백 원 위에서 샀어. 아슬아슬하게. 놔뒀으면 다 체결되는데, 왜냐면 종가가, 그날 종가가 어떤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날 그래갖고 손해봤어. 놔뒀으면은 다 들어오는 건데 그날 종가가 하여튼 삼천이백오십오인가 찍을 때야. 사상 최고치 찍을 날이야 이날. 저는 어저께 나스닥도 막 치고 올라오는데 제가 이거 위험한 수준이라는 거 어저께 그 멤버십 특별방송 했었죠? 그 삼십육 개월 관련된 거. 근데 에, 그때도 코스피가 오십이 포인트 뜨는 날, 장중에 육십 포인트 떠서 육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뜨는 날 거기다 난 과감하게 숏을 딱 쳤죠. 저 그런 게 스릴이 있더라고. 바닥 찍고 확인할 때 쫓아가면서 사면은 안전하긴 한데 크게 못 먹잖아. 나는 먹어두면 크게 먹고 깨지면 크게 깨지는 거야 그냥. 아, 뭐 인생 뭐 있어. 그리고 왜 곱버스를 장기 투자하느냐? 뭐 슈카월드나 매일경제나 이런 데 나와서 하는 거 보면은 지금도 있더라고. 이티에프 하지 말래요. 곱버스 하면 다 망한대. 계좌가 녹는데 뭐 음의 복리효과로 손실이 커지고 어쩌고 하는데, 근데 내 계좌를 한번 나중에 까서 보여주려고. 지금도 까, 맨날 까잖아요. 어, 어 이거, 이거 보여주기 전에 자, 핸드폰 어, 계좌 깝니다. 계좌. 계좌를 깝니다. 여기다 이게, 이게 핸드 카메라예요. 무선 카메라. 이게 전원 들어오는 거 보이죠? 자, 이겁니다. 이거, 이거. 아이고, 우리 소녀시대. 아이고, 이뻐라. <laughs> 예, 옛날 노트, 아이패드 남는 게 있어갖고 거기에 동영상이 옛날 동영상이야, 다 저게. 자, 계좌 깝니다. 이게, 이거, 이거, 이, 자, 이렇게 됐습니다. 어, 오늘, 어이구, 오늘 삼십칠만 원 플러스 났네. 어저께 육십육만 원 손해보고, 이거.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한 삼 일 연속 된 적이 없죠. 플러스도, 이틀, 플러스는 이틀 연속 된 적이 없는데, 최근에 약세장에서도, 자, 약세장에서도 마이너스가 삼 일 연속으로 안 되더라니까. 신기해요, 이거. 그걸로 매매해볼까? 그러다가 된통 당하는 경우가 있지. 여기서 보세요. 아유, 진짜 나 이번 달 많이, 많이 손해봤네. 이번, 이번 달만 누적된 게 이백이십만 원 손해야. 이게 천팔백만 원짜리 계좌거든요. 잔고를 볼까요? 잔고. 잔고. 돌아온 잔고. 어이구. 자, 이렇게 돼서 육십이 퍼센트네. 어유, 육십 퍼센트는 안 깨졌네. 어유, 아슬아슬하다. 이게, 이게 팔십에서 육십을 왔다 갔다 하고 있네. 천백이십만 원. 역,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고, 방금 본 게 이거예요. 이거. 좀 보신 거. 그냥 캡처도 하지만 그냥 캡처해서 보여주는 것보다 핸드폰을 카메라로 보여주면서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보여야지 실감이 나고, 깨지면 내 돈 깨진 것처럼 그렇게 좀 느껴달라고요. 먹으면 여러분들도 같이 기뻐해주고, 책임방송 아닌 말고가 아니에요. 틀리면은 마이너스 나고, 그러니까 틀렸다고, 틀렸다는 게 아니지. 제가 생각하는 장기 방향이랑 같이 가면 계속, 계산, 계좌는 계속 플러스가 나는데 하루 이틀이라도 반대로 갈 수가 있잖아요. 뭐 보통 우리가 역회전 걸린다고 그러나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그럴 수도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 가족 계좌로는 오늘, 야, 오늘 모처럼이다 진짜. 백구십만 원 플러스네. 근데 주간으로 육백이십만 원 마이너스예요. 이번 주 끝났잖아요. 그리고 고점 대비는 천칠백만 원 마이너스야. 그래서 수익금이 이게 칠천사백에서 오천칠백으로 줄은 거예요. 지난달에 육천팔백이고 이번 달 초에 칠천사백까지 갔어서 팔십 퍼센트까지 갔을 때. 그리고 환율도 오늘 오 원 올랐어. 어휴, 야, 양쪽으로 먹네. 사십만 원 벌었네. 아유, 하여튼 둘 다 이렇게 제가 그 이거를 최장 삼 년을 들고 있을 생각인데 삼 년 동안 지켜보시면서 그 시황과 실제 그 계좌 현황을 비교해 보시면서 신뢰, 신뢰가 있나 없나, 믿어도 되나 안 되나, 뭐 율무차 후원해도 되나 안 되나, 멤버십 가입해도 되나 안 되나, 그런 거 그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 최근 이번 주 주말까지는 보니까 이천사백에서 넘었다 말았다를 맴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남은 월말에 이오육공을 회복 못하면 그동안 빠진 것만큼 또 빠진다고요. 그 삼십육 개월선 근처까지 갔다가 거기서부터 진짜 한 칠팔백 포인트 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천 포인트 깬다는 얘기가 나와요. 이오육공을 못 넘잖아요. 그러면 이오육공부터 시작해가지고 한, 한 칠팔백 포인트 빠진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니까. 위험, 엄청 위험한 거예요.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엘리엇과 함께, 에, 부동산, 주식, 뭐 인생, 바람 피는 거 다 연구를 많이 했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오늘 불금인데 여러분들 집에 되게 일찍 들어가서 저 뭐 남편 또는 와이프랑 같이 그 카프리썬, 카프리썬이 아니라 카프리 맥주 있죠? 음, 그 같이 마시면서 노가리도 이렇게 구워서 먹으면서 노가리도 까고, 네, 그렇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멤버십, 그리고 이번 주말부터 신청 받습니다. 제가 아마 다 내일, 내일쯤에 아마 그 네이버 카페에다가 에, 주문 양식을 올릴 거예요. 많은 분들 신청해 주셔서 제 브로마이드가 전국에 퍼지기를 바랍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이거 안 했네. 잠깐만요. 아, 이거 했나? 아, 이, 아, 이거 했구나. 네. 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